자, 오늘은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에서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습은 다 하셨죠? 그냥 기출문제 따라오는 건 별 의미가 없어요. 그냥 여러분 혼자 푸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건 예습을 하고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이 뭐예요? 스피드 있게 같이 한번 풀어보고, 그 다음 풀지 않았던 문제는 여러분 스스로 또 복습 차원에서 한번 풀어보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그 스케줄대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이 해독수가 자꾸 늘어나요. 여러분 개인적으로 계획을 세워서 하면은 잘하면 괜찮은데 또 잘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원래 계획대로 해독을 할 수 있는데, 예습을 하고 따라오면 할 수 있는데 예습을 하지 않고 흐지부지 따라오면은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는 안 나옵니다. 아시겠죠? 최종에서 떨어지는 거는 큰 문제는 없는데 필기에서 계속 떨어지는 거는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그 이유를 본인 스스로 파악을 빨리 하지 못하면은 결과적으로 그거는 계속 반복되는 뿐입니다. 학원 오래 다닌다고 해서 책을 오랫동안 봤다고 해서 합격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왜 합격하지 못했을까? 내가 공부하는 방법, 방향 이런 것들에 대해서 깊이 고민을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은 차이가 큽니다. 아셨죠? 그래서 예습을 꼭 하시고 따라오시는 것이 얘는 바람직합니다. 자, 280페이지 1번 문제 보시면 용어 가장 적절하지 않는 것은 2번입니다. 주관자란, 아니죠. 주체자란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주관자와 주체자가 다 자리가 바뀌었어요. 주체자라고 하고 한번 읽어볼게요. 주체자란 자기 이름으로 자기 책임 아래 집회나 시위를 여는 사람이나 단체를 말한다. 주체자는 주관자를 따로 두어 집회 시위의 실행을 맡아 관리하도록 위임할 수 있다. 이 경우 주관자는 그 위임 범위 안에서 주체자로 본다. 이렇게 나와야 맞는 질문이 되겠죠. 자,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3번 한번 볼까요? 자, 빈칸에 괄호 속에 들어가는 숫자는 모두 옳은 것은? 자, 신고서는 언제까지 서장한테 제출할 수 있죠? 720시간 전부터 48시간 전에 서장에게 제출하여야 합니다. 자, 그리고 나와버려 보시면은, 자, 관할 경찰 관서장은 신고 기재사항이 미비점이 발견됐어요. 그러면은 교반 때부터 12시간 이내에 주최자에게 24시간 안에 보완할 것을 통보할 수 있다. 그렇죠? 자, 다음은요. 다음은 만약에 보완하지 않으면은 48시간 이내에 금지 통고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라번은 뭐죠? 이의 신청이니까 10일 이내가 되는 거예요. 그 숫자 바르게 나열된 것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 뭐 이런 내용들이 반복되는 거예요. 5번 문제 볼까요? 가장 옳은 것은, 자, 옳은 것은 4번이고 1번 왜 틀렸습니까? 방금 말씀드렸죠? 미비점이 발견되면 12시간 이내에 주최자에게 24시간 안에 12시간, 24시간 자리가 바뀌었죠. 자, 그리고 2번은 또 왜 틀렸습니까? 만약에 화면처럼 두 개 단체가 동시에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시간대에 집회를 하고자 한다 이 말이에요. 목적도 서로 상반됩니다. 서로 방해가 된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한다? 시간을 나누거나 장소를 분할하여 개최하도록 권유하는 등 서로 방해되지 않도록 평화적으로 개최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노력하여야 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리고 질서 유지는 나이가 몇 세 이상? 18세 이상 질서 유지인으로 임명하여야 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1번, 2번, 3번 세 가지가 틀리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6번 문제 가장 적절하지 않는 것은 4번을 볼까요? 보안 통보는 어떤 방법으로 할 수 있다? 서면으로 하셔야 돼요. 문자 메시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8번 보시면은 <clears throat> 옳은 것은 모두 몇 가지인가 돼 있어요. 자, 틀린 것은 3개니까요. 옳은 것은 1개가 정답입니다. 자, 니은. 자, 720시간 전부터 48시간 전까지 관할 경찰서장한테 신고서를 제출하잖아요. 다만 옥외 집회 시위 장소가 두 곳 이상 경찰서 관할에 속하는 경우는 누구한테? 시도경찰청장한테 제출하시면 돼요. 그런데 주최지를 관할하는 서장에게라고 했으니까 틀린 겁니다. 그 다음에 D를 보시면은 이의신청입니다. 이의신청은요, 주최자는 금지 통보 받은 날 며칠 이내에 가능하죠? 10일 이내. 누구한테 하는 겁니까? 해당 경찰 관서장이 아니고 해당 경찰 관서의 바로 위 상급 경찰 기관장에게 이의신청을 할 수 있다 해야 맞는 거예요. 그렇죠? 금지 통보를 한 경찰 관서장에게 하면 틀립니다. 그리고 니은은 왜 틀렸습니까? 재결은 몇 시간 이내 재결하야죠. 이의신청은 10일 이내지만 재결은 24시간 이내 재결하여야 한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기역만 옳고 나머지는 모두 틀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0번 문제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자, 집회 현장 소음관리입니다. 소음관리. 자, 가장 적절하지 않는 것은 이렇게 돼 있어요. 정답은 4번 한번 보세요. 경찰의 확성기 일시 보관 필요한 조치를 거부, 방해하더라도 집회 시위에 관한 법률상 처벌 규정이 존재하지 않는다. 맞습니까? 존재합니다. 필요한 조치를 거부하거나 방해를 하게 되면 6개월 이하 징역, 50만 원 이하 벌금 구류 가로에 해당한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13번 문제. 질서 유지인 준수사항에 관한 설명이다. 가장 적절하지 않는 것은 1번 한번 보세요. 자, 질서 유지는 나이가 몇 세 이상입니까? 18세 이상이고 임명할 수 있다, 하여야 한다. 할 수 있다가 맞지. 임명하여야 한다라고 했으니까 틀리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14번 가장 적절한 것은 바로 2번이 되겠습니다. 자, 1번은 왜 틀렸습니까? 720시간 전부터 48시간 전이죠. 3번은 왜 틀렸어요? 접수증은 즉시 내주는 거죠. 즉시. 두 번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4번 미비점이 발견되면 12시간 이내에 주최자에게 24시간 안에 보완할 것을 통보할 수 있다. 그래서 2번이 정답. 계속 반복되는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17번 문제 보세요. 이런 문제가 조금 난이도가 있고 좋은 문제예요. 자, 가장 적절한 것은 3번입니다. 1번은 왜 틀렸습니까? 자, 갑단체가 A공원, 전북 군산경찰서 관할이에요. A공원에서 집회를 갖고 B광장, 충남 서산경찰서 관할입니다. 행진하려는 경우 갑 대표자는 주최자 어른, 갑 대표자이자 주최자 어른 누구한테 신고서를 제출해야 되죠? 전북과 충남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주최지를 관할하는 시도경찰청장한테, 전북경찰청장한테 신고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경찰청장한테 제출하는 건 없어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2번에 보면은 집회신고에 대해서 집회신고서에 형식적인 미비점뿐만 아니라 내용에 대해서도 보완 통보할 수 있다. 아닙니다. 형식에 대해서만 보완 통보할 수 있어요. 형식에 대해서 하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어떤 서식, 양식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양식에 보면은 적어야 될 곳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적어야 되는데 안 적었다. 그게 형식이 되는 거예요. 적은 내용 자체를 가지고는 어떤 보완 통보할 수는 있다, 없다, 없다 하는 사실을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4번은 또 왜 틀렸습니까?
정당한 사유 없이 철회 신고서를 관할 경찰 감사장에게 제출하지 아니한 모든 옥외 집회, 시위 주최자에 대해서는 100만 원 이하 과태료를 부과합니까? 모든 하면 안 돼요. 화면 보세요. 지금 두 개 단체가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장소에서 뭐예요? 두 개 단체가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시간대에 집회 시위를 하고자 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권유를 했는데 권유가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뭐예요? 나중에 접수한 B단체에 대해서 금지 통고가 가능한 거예요. 그럼 A단체가 집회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A단체가 갑자기 개최를 하지 못합니다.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철회 신고서를 제출을 해야 되는데 제출하지 않으면 또 A단체에 대해서 100만 원 이하 과태료를 부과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 대해서 과태료 부과하는 것이지 모든 집회에 대해서 철회 신고서를 제출하지 않았다고 해서 과태료 부과하는 것은 아니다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18번 문제도 마찬가지 옳지 않은 것은 3번에 철회 신고서를 관할 경찰 감사장에게 제출하지 아니한 모든 옥외 집회 시위 주최자에 대해서는 100만 원 이하 과태료를 부과한다. 똑같은 문제입니다. 자, 20번 문제 해볼까요? 가장 적절한 것은, 자, 1번 왜 틀렸습니까? 자, 신고서가 미비점이 발견되면 12시간 이내에 주최자에게 24시간 안에 보완할 것을 통보하죠. 주최자만 들어가야 되는데 질서 유지는 있잖아요. 그래서 틀린 거예요. 그리고 보완 통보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서면으로만 가능합니다. 구두로 안 됩니다. 3번 정답이고 4번 왜 틀렸습니까? 질서 유선을 새로 설정하거나 변경하는 경우에는 서면으로 통지해야 됩니까? 아닙니다. 처음에는 서면으로 통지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새로 설정하거나 변경하는 경우는 구두로도 알릴 수가 있다. 그래서 4번도 틀린 겁니다. 3번이 정답이에요. 자, 그 다음에 21번 문제를 한번 볼까요? 자, 21번 문제는, 자, 우리 화면을 한번 보세요. 화면에 보시면은 대상 지역이 있고 시간대가 있어요. 이 시간대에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법에 심약하면은 0시부터 06시까지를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07시까지를 말하는 거예요. 주간이 07시부터 해지기 전까지, 야간에 해진 후 24시까지, 심야는 0시부터 07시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무슨 말인지. 요걸 여러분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등가소음도만 기억하시면 최고 소음도는 등가소음도에 20을 더하면 됩니다. 그래서 주거지역, 학교, 종합병원은 주간은 65, 야간은 더 조용해야 되겠죠. 60, 심야는 55가 됩니다. 그 다음에 도서관은 65, 60이고 그 밖의 지역도 75, 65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최고 소음도는요, 등가소음도 65니까 85고 60이니까 80이고 55니까 75가 되는 거예요. 65니까 85고 60이니까 80이 되는 거예요. 75니까 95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등가소음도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또 비고 부분에 보면은 소음 측정 장소가 나와요. 장소인데 주된 건물의 경비 등을 위해서 사용되는 부속 건물, 광장, 공원, 도로상의 영업시설물, 공원관리사무소 등 소음 측정 장소에서는 포함된다, 제외된다. 이런 장소는 제외된다 하는 것을 알아주시고, 그 다음에 확성기 대상 소음이 있을 때 측정 소음도를 측정 소음도로 하고, 대상 소음이 없을 때는 몇 분간? 5분간 측정한 소음도를 배경 소음도로 한다. 또 알아두시고, 등가 소음도는 몇 분간? 10분간 그지? 측정한다 하는 거. 그 다음 최고 소음도는 1시간 이내 3번 이상, 아까 표 있죠? 최고 소음도 표 있죠? 그 기준을 초과하게 되면은 위반한 것으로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행사 진행에 영향을 미치는 소음에 대해서는 그 행사의 개최 시간에 한정하여 주거지역 소음 기준을 적용한다. 이것도 시험에 나왔으니까요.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와 관련된 문제 몇 문제가 있으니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1번 문제 볼까요? 자, 가장 적절하지 않는 것은 4번입니다. 자, 4번 왜 틀렸습니까? 확성기 대상 소음이 있을 때는 측정 소음도를 측정 소음도로 하고, 같은 장소에 확성기 대상 소음이 없을 때는 몇 분간? 5분간 측정한 소음도를 배경 소음도로 한다 했잖아요. 그죠? 그 해설에 보면은 잘 나와 있으니까요. 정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22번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렸죠? 중앙행정기관장이 개최되는 국경일 행사일 경우 행사 개최 시간에 한정하여 행사 진행에 영향을 미치는 소음도에 대해서는 확성기 등 소음 기준을 그 밖의 지역이 아니고 주거지역, 알겠습니까? 주거지역 소음 기준을 적용한다. 이렇게 나와야 맞는 겁니다. 원래 승진에서 나왔던 거예요. 자, 24번.
자, 적절하지 않는 것은 3번 봅니다. 3번에 보시면은요, 세 번째 줄을 보세요. 주된 건물 경비를 위해서 사용되는 부속 건물, 광장, 공원, 도로상의 영업시설물, 공원 관리사무소 등도 소음 측정 장소로 포함됩니까? 제외됩니까? 요 장소는 제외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자, 25번 문제를 한번 볼까요? 자, 25번 화면을 먼저 보세요. 화면을 보시면은 자, 여기 3번에 대통령 관저, 국회의장 공간, 대법원 공간, 대법원장, 헌법재판소장 공간, 요 3번만 절대적 금지 장소예요. 이건 어떤 경우에도 집회 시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국회의사당, 각급 법원, 헌법재판소, 또 국무총리 공간, 국내 주재 외국의 외교기관이나 외교사절의 숙소, 이런 데는 상대적 금지 장소예요. 원칙은 안 되지만 예외적으로 가능하고요. 또 3번은 4개의 관저와 공간은 절대적 금지 장소에 해당된다. 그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25번에 보시면은 절대적 금지 장소에 해당하는 것은 디귿, 대통령 관저지요, 미역, 국회의장 공간이죠, 지역, 대법원 공간이죠, 그리고 치역, 헌법재판소장 공간, 요 4개 장소는 절대적 금지 장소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26번 문제, 질서유지선에 관한 내용입니다. 가장 적절한 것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1번이 정답이고요. 자, 2번에 보시면 뭐가 틀렸습니까? 경찰 관서장이 질서유지선을 설정할 때는 주최자 연락 책임자에게 이를 서면으로 고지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설정 고지된 질서유지선은 추후 변경할 수 없다. 추후 변경 가능하죠. 새로 설정하거나 변경할 때는 구두로 알릴 수 있다. 이런 조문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3번에 질서유지선은 두 번째 줄 중간에 최대한 범위를 정해서 질서유지선을 설정합니까? 최소한의 범위입니다. 그리고 4번을 들었습니까? 질서유지선을 손괴하거나 은닉하거나 이동하거나 제거하거나 효용을 해친 자는 6개월 이하 징역, 50만 원 이하 벌금, 구류 가로치 500만 원 이하가 아닙니다. 그래서 1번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 자, 28번 문제를 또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 질서유지선을 설정할 수 있는 경우는 해설에 보시면 1항에 1호부터 6호까지 나와 있어요.
그죠? 자, 그럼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걸 찾아라 이 말입니다. 정답은 2번이 되는 거예요. 경찰관의 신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질서 유지선을 설정한다 하면은 맞아요, 틀려요? 틀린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아셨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는 거예요. 2번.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넘겨보세요. 자, 30번 문제입니다. 가장 적절하지 않는 것은 4번 보세요. 자, 질서 유선은 상징적인 의미만 있을 뿐 손괴하더라도 이를 처벌하는 규정이 있다, 없다? 있다, 없다? 당연히 있습니다. 손괴를 하게 되면 6개월 이하 징역, 50만 이하 벌금 구류 가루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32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32번 가장 적절하지 않는 것은 1번을 보세요. 자, 집시법 2조 2호 시위에 해당하려면 공중이 자유로이 통행할 수 있는 장소란 요건을 반드시 충족해야 됩니까? 아닙니다. 공중이 자유로이 통행할 수 있는 장소에서 이루어져야만이 성립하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게 판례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1번이 틀렸습니다. 자, 34번 가장 적절하지 않는 것은 3번을 봅니다. 자, 집회시간 장소 중복이 2개 이상 신고가 있을 경우 관할 경찰관서장은 먼저 신고된 집회가 다른 집회 개최를 봉쇄하기 위해서 가장 집회 신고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관하여 판단할 권한이 없으므로 뒤에 신고된 집회에 대해서 집회 자체를 금지하는 통보를 하였다. 자, 두 개의 단체가 우리 조금 전에 그림에서도 봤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봤잖아요. 자, 여기서 봤잖아요. 화면 보세요. 자, 두 개 단체가 지금 두 개 단체가 똑같은 장소에 똑같은 시간대에 신고서를 제출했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는 무조건 뒤에 접수된 단체에 대해서 금지 통보를 한다라고 하면은 틀립니다. 무조건 뒤에 접수된 단체에 대해서 금지 통보하는 것이 아니고 일단은 뭐 한다 그랬어요. 똑같은 장소에 똑같은 시간대에 접수를 했으면은 서로 목적으로 봐서 서로 상반되거나 충돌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장소를 분할하거나 시간을 나누어서 서로 방해되지 않는 범위 안에서 평화적으로 개최할 수 있도록 일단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하고 나서 뭐예요? 그 권유가 받아들여지지 않을 때 뭡니까? 비단체에 대해서 금지 통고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무조건 나중에 접수된 단체에 대해서 금지 통고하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36번 또 판례인데요. 가장 적절한 것은 4번이고, 자, 1번에 보시면 사전에 아무 계획이나 조직한 바 없더라도 즉흥적으로 현장에 모인 사람들과 구호와 노래를 제창하면 시위 주최자라고 할 수가 있다 없다? 아닙니다. 즉흥적으로 현장에 모인 사람과 함께 구호, 노래를 한다고 해서 이를 주최자라고 볼 수는 없다 하는 게 판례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신고 내용에 포함되지 않는 삼보일배 행진한 것은 신고제도 목적 달성을 심히 곤란하게 하는 정도에 이른다고 볼 수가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아닙니다. 없습니다. 알겠죠? 단순히 뭐 삼보일배 행진했다고 해서 신고 내용에 포함되지 않는 그런 삼보일배 행위를 했다고 해서 신고제도 목적 달성이 심히 곤란하게 할 정도로 이른다고 볼 수 없다 하는 게 또 판례 입장이죠. 그 다음에 3번에 신고한 행진 경로를 따라 행진하면서 하위 한 개 차로에서 2에 걸쳐 약 15분 정도 연장을 한 겁니다. 이것도 신고 범위를 또다시 벗어난 경우에 해당된다? 아닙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15분에 불과한 사안이기 때문에 옥외 집회 주체 행위가 신고 범위를 뚜렷하게 벗어난 행위라고 볼 수는 없다 하는 게 또 판례 입장이죠. 자, 이렇게 집시법은 판례도 가끔씩 출제가 되기 때문에 우리 기출문제집에 나와 있는 판례 정도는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37번에 해산 시위 해설 보면은 나와 있죠. 종결선언 요청, 자진해산 요청, 해산명령, 직접 해산입니다. 종결선언 요청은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화면을 볼까요? 자, 화면을 보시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종결선언 요청은 주최자에게 하는 거고요. 만약에 주최자가 소재를 알 수 없다. 그러면 그때는 주관자, 연락 책임자, 질서유인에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주최자, 주관자, 연락 책임자, 질서유인 아무도 장소에 없다. 그러면은 종결선언 요청을 생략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알아두셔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진해산 요청은 직접 참가, 시위자들에 대해서 하는 거고요. 자진해산 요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따르지 않으면 3번 해산 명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해산하지 않으면 직접 해산을 시킬 수도 있다 하는 것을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37번은 4번이 정답입니다.
자, 38번 가장 적절하지 않는 것은 3번 봅니다. 자, 종결선언은 주최자에게 요청하되, 맞죠? 주최자가 소재를 알 수 없다. 그럼 주관자 연락 책임자 질서 유지로 하여하며, 맞죠? 종결선언 요청은 필요적 절차로 생략할 수 없다. 생략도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41번, 42번 최근에 또 문제죠. 자, 41번 문제 보시면은 해산명령에 대한 설명 중에서 옳지 않는 것은 바로 3번이에요. 자, 해산명령은 자진 해산 요청에 따르지 않는 시위 참가자들에게 자진 해산할 의무를 부과하므로 반드시 자진 해산을 명령한다, 이런 용어를 사용하거나 말로 해산 명령을 표시해야 됩니까? 아닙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해산 명령을 하고 있구나, 상대가 인식만 할 수 있으면 충분한 거예요. 아셨죠? 그 다음 42번 가장 적절하지 않는 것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5개 집회 시위 참가자들이 교통 혼잡이 야기되었다고 볼 만한 사정이 없으나 이미 신고한 행진 경로에 따라 행진로 하의 한 개 차로 3시간 30분 동안 이루어진 집회 시간 동안 두 번에 걸쳐 약 15분 연장하였다는 사실만으로 주체 행위가 신고 목적, 일시 방법, 범위를 뚜렷이 벗어난 행위라고 볼 수 없다. 뚜렷이 벗어나는 경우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다. 아니요, 볼 수 없다. 앞에서도 언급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집시법은 마무리가 되고요. 다음 내용은 이제 국가보안법. 자, 국가보안법도 바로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시법은 하나고요. 국가보안법하고 보안법하고 그 다음에 보안관찰법을 묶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할게요.